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오늘은 2019 기해년에 소띠 여러분들의 양력 10월 운세를 알아봐 드릴 건데요. 소띠 여러분들이 삼재 들어간다고 하셔서 의기소침해지시고 좀 도전 정신이 조금 좀 줄어드신 분들도 많이 보이세요. 23세 정축생 여러분들이 많이 해당이 되는데, 지금 뭐 대학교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군대 간 친구들도 있고 취업전선에 뛰어든 친구들도 있고 막 다방면으로 지금 활동을 많이 할 시기인데도 정축생 여러분들이 잘 풀려가지는 않은 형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열심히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10월에는 본인들의 그 금전운도 조금 안 좋게 들어옵니다. 이럴 때는 어떤 일들이 있을 수 있냐면, 지금 취업전선에 있으신 분들 잘 들어보세요. 본인이 다 노력을 해놓고 알바라도 지금 뭐 어디서 뭐 취업이 아직 안 돼서 취업 자리를 지금 준비하면서 알바하시는 분들 있죠. 이럴 때 금전운이 좀 이렇게 안 좋게 들어오는 형국은 알바비를 제대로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본인들이. 그래서 요새는 근로계약서 쓰고 하더라도 근로계약서 안 쓰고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알바를 좀 그냥 일용직으로 하시는 분들은 금전적으로 좀 힘들게 넘어가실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잘 들어오더라도 많이 쓰게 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정축생 여러분들도 금전 관리를 좀 잘 하시길 부탁드릴게요. 35세 을축생 여러분들입니다. 을축생 여러분들은 수술하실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시네요. 그래서 몸이 안 좋아서 하신다기보다는 미용으로 인해서 35세 을축생 여자분들 더 예뻐지시려고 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은데, 뭐 기본적인 미모가 있으신 분들은 크게 수술보다는 뭐 주사로 정도로 그냥 해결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얼굴에 10월에 지금 칼 대시는 분들은요, 그래도 더 예뻐진다는 소리는 나오네요. 미용 쪽으로 수술하신 분들은 더 괜찮으실 것 같아요. 10월에 이동하시는 분들 굉장히 상반기로 많았죠. 근데 상반기에 이동하셔서 지금 자리가 잘 안정되지 않으신 분들이 보이세요. 집이 좀 마음에 안 든다거나 뭐 다시 이사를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이사를 생각하신다거나, 아니면 회사를 좀 바꿔봤는데 이 회사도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뭐 속된 말로 뭐 화류계 계신 분들도 아, 이 업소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업소 갔는데 이 가게도 마음에 안 들고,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시거든요. 을축생 여러분들이 자꾸 이동수가 심하게 보이시니까 자리에 이동수가 자꾸 너무 이렇게 많다 보면 을축생 분들은 좀 힘드실 수가 있어요. 좀 기도를 통해서던가 아니면 상담을 통해서 좋은 자리, 좋은 조언을 얻어보시고 움직이시면 한 자리에서 좀 안정되게 좌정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을축생 분들도 그렇게 해야지 금전문이 좀 열려요. 한 군데에서 좀 있어야 열리고, 계속 움직이시다 보시면 또 여기서 텀이 생기잖아요. 일하지 않는 기간이 생기고 다른 일자리에 또 가져야 되는 시기가 생기기 때문에 을축생 여러분들 좀 힘들게 넘어가실 수가 있거든요. 10월 달에 또 이동 바람이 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10월 달에 또 마음이 좀 변동이 심해서 변동이 들어가니까 을축생 여러분들도 마음의 안정을 좀 취하시고 또 어디로 이동하면 좋을지는 좀 알아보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적으로도 좀 하향세가 나오시고요. 을축생 여러분들이 고민이 많은 10월이라고 하시니까 뭐 고민은 개인사가 다 될 수가 있잖아요. 나는 돈은 버는데 왜 돈이 없지? 다 나갔지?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나는 지금 또 여기 있는 회사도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데로 가야 되는데 그 고민들이 10월 한 달 중에 조금 더 깊어지는 고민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을축생분들이 고민이 있다고 하시면 전화 상담을 통해서 좋은 조언을 받아보시기를 바라겠고요. 47세 계축생분들이에요. 계축생분들 드디어 시기가 왔죠. 성주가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력 10월부터는 귀인을 좀 만날 일들이 많으시네요. 계축생분들이 귀인복이 좀 들어오시는데 본인이 행동거지를 잘 안 하시면 구설수만 오르실 수가 있어요. 그 귀인을 통해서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주변에 시비구설수가 들어오는 형국이고요. 계축생분들은 성주바람이 많이 삼재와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더 타격을 많이 받은 분들이 보이세요. 그래서 성주바람이 굉장히 무서운 바람인데 삼재가 들어왔잖아요. 같이. 그래서 상반기 때는 좋을 일이 진짜 하나도 없었다 이런 공수가 나오기는 하는데 하반기에는 본인이 노력한 만큼은 얻어가실 수가 있어요. 상반기에 너무 일이 안 풀렸다고 해서 의기소침하고 낙담하지 마시고 노력하시다 보시면 정말로 하반기부터는 좋은 기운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금전적으로는 괜찮고요. 관재바람도 제가 상반기 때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때 다 지나갔어요. 이미 이제 하반기 때는 열심히 노력만 하시면 되는데 지금 한 5번 정도 같은 기가 나왔네요. 제가 뭐 다시 돌려보기 하셔도 되는데 쳐다보지도 않고 뽑았는데 이 정도 똑같은 공수가 나오는 거 보면 본인들은 지금 운기는 바뀌고 있으나 노력을 하지 않으면 지금 개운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 개운에 되는 운을 다 받아올 수가 없어요. 계축생분들은 정말 성주굿을 추천드리고요. 신년 대운 이걸 받아보시면 금전문도 확 열린다고 하시니까 성주굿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59세 신축생 여러분들입니다. 소띠 여러분들 중에 제일 위험도 많고 그리고 고비도 많은 신축생 여러분들인데 10월 들어서면서 아직도 안 풀리시는 분들이 보이셨어요. 근데 9월달 넘어오면서는 조금씩 운기는 바뀌고 있거든요. 막 삼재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막 확 바뀌었다, 너무 좋아졌다 이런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조금씩 좋아지는 경향은 보이시니까 신축생 여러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럴 때는 건강은 좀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래요. 그런데 금전운이 조금 더 좋아지는 형국이니까 신축생 여러분들은 조금 더 안정감을 취하실 수 있겠네요. 아홉수의 삼재여가지고 여기저기 뭐 안 좋은 소리도 많이 들으셨을 거고 한데 저는 오히려 좋은 용기를 내드리고 싶고 뭐 신축생 여러분들도 잘 풀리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실제로도 삼재의 그 영향을 안 받고도 잘 풀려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제가 아시는 분들도. 근데 올 10월에는 사고수, 교통 쪽으로 그런 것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막아가야 되는 것들이 좀 있으니까 10월달에 좀 안 좋은 일 겪으실 분들은 저한테 한번 상담 전화 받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71세 기축생 여러분들인데요. 기축생 여러분들도 사고수, 12수 같이 들어오세요. 사고수도 들어오지만 본인의 그 행동이나 언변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시비 거는 수도 많이 들어오시고, 그리고 좀 싸움 수도 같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이게 좀 심해지면 관재가 엮이거든요. 71세 기축생 여러분들 관재 안 걸리시게 조심하시고, 지금까지 혹시 못 받은 금전 때문에 관재를 거실 분들은 그런 관재는 또 분명히 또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관재들도 혹시 소송을 해야 되는 일들이 있거나 아니면 본인이 소송을 당했다 그러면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몸수도 좀 안 좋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처음에 말씀드린 건 사고수였는데 사고 때문에 뭐 사고수는 본인이 몸에 그 칼을 댈 수 있는 분들도 보이시고요. 그리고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다치실 수 있는 분들이 보이거든요. 기축생 여러분들도 몸관리 잘 하셔가지고 10월달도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재라고 해서 뭐 막 안 좋은 일도 있지만 분명히 좋게 잘 풀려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도 내년 수전에 또 삼재풀이 한번 더 하시고, 성주운 들어오시는 47세 계축생 여러분들도 이런저런 공수가 좀 맞아 떨어졌다 하시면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성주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10월 한 달 이렇게 잘 보내보시고요. 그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11월 점사 볼 때 몇 분 추첨해서 개인적으로 점사도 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